여러분은 언제 나는 복받은 사람이라고 느끼셨습니까? 아, 요즘 세상이 어렵고 힘든 상황이죠. 아, 그런데도 감사하게 생각하는 게 있습니까? 세상이 혼란스럽고 힘들수록 감사하는 마음보다는 불평과 원망의 마음이 자꾸 들곤 하죠. 그러면 인생이 얼마나 버겁게 느껴지는지 모릅니다. 저는 하나님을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감사하게 여기는 게 있습니다. 제가 누구인가를 알게 됐다는 겁니다. 우선 하나님을 믿으면서 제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알았습니다. 내가 얼마나 무지하고 세상 유혹 앞에서 쉽게 무너질 수 있는 연약한 존재인지도 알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늘 말씀 앞에서 나를 비춰볼 수밖에 없고 절제하려 하고 독단적이지 않기 위해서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부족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함께 섬겨주시는 분들이 얼마나 고맙고 소중한지 모릅니다. 하나님을 믿으면서 내가 죄인이고 얼마든지 그릇된 길을 갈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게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 안 그랬다면 제 성향상 제 고집대로 살거나 늘 비판적인 사고로 세상을 바라봤을 겁니다. 또 하나님을 믿으면서 얼마나 제가 축복받은 인생인지를 깨달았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금순으로 태어난 것도 아니고 큰 권세를 가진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저보다 많이 가진 사람들을 부러워할까요? 그렇지도 않습니다. 저는 별로 많이 가는 사람들 부러워하거나 주눅드는 사람은 아닙니다. 지금도 충분히 복받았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제가 복받았다는 증거는 뭡니까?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나를 택하셔서 믿음 주시고 당신의 자녀로 삼으셨다는 거야말로 제가 축복받았다는 증거입니다. 저는 제가 특별한 사람이라는 걸 압니다. 우선 저와 똑같이 생긴 사람 없잖아요. 저와 똑같은 생각이나 경험을 하시는 분이 있습니까? 단 한 명도 세상에는 없습니다. 여러분, 금이 왜 비쌉니까? 귀하기 때문이에요. 흔치 않기 때문에 비싼 거잖아요. 만약에 금이 세상에 막 널려 있어요. 근데 돌멩이가 귀하면 사람들은 뭘 비싸게 사고 팔까요? 돌멩이를 비싸게 사고 팔 거 아닙니까? 그런 점에서 저도 세상에서 단 하나밖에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특별합니다. 이것만으로도 특별하지만 저는 천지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은 제 이름을 아십니다. 그래서 저는 특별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걸 알기 때문에 든든합니다. 그러다 보니 나는 행복한 사람이라는 고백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때가 제 자랑만 있잖아요. 자, 그럼 저만 그럴까요?
하나님을 만난 성도라면 누구나 저 같은 고백을 할 겁니다. 자신이 얼마나 큰 죄인지 잘 알 거예요. 그런데도 하나님이 그런 자신을 선택하시고 축복을 부으셨다는 것을 잘 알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자신이 얼마나 특별한 존재인지도 알 거예요. 힘들고 어려운 길을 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지를 잘 압니다. 그러니까 이거야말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이고 축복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 인생을 살아가는 태도는 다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세상의 평가에는 별로 휘둘리지 않습니다. 대신 하나님의 평가를 가장 중요한 기준으로 삼습니다. 아무리 악이 득세를 해도 하나님은 악을 얼마든지 선으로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믿어요. 그렇기 때문에 설령 절망스러운 상황이라도 소망 품고 삽니다. 모든 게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임을 알기에 감사하며 삽니다. 하나님을 깊이 만난 성도는요, 웬만해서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가장 적절하고 바른 방향으로 인도해 주실 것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물론 흔들릴 때도 있습니다. 쓰러지기도 합니다. 앞이 캄캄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자녀가 인생을 대하는 태도는 긍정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내 편이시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담대합니다. 이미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받았고 늘 사모하고 있으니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실 누구나 이런 삶을 살고 싶어 하지 않습니까? 나는 복받은 사람이나 확신 속에 살고 싶어 하죠. 담대하게 살고 싶어 합니다. 어느 누가 위축되고 나는 저주받은 사람이라고 그렇게 여기며 살고 싶겠어요. 그런데요, 올바르게 신앙생활만 하면 이렇게 살아갈 수 있어요. 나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이라는 것. 그리고 인생 자체를 담대하게 살아갈 수가 있어요. 이 때문에 제대로 신앙생활만 한다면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바울과 실라를 보세요. 그들은 복음을 전하다가 매를 맞고 감옥에 갇혔잖아요. 하지만 신앙이 흔들림이 없었어요. 절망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감옥에서 뭐 했습니까? 찬송 불렀어요. 그러다가 한밤중에 지진이 나면서 감옥문이 열리죠. 이걸 본 간수는 죄수들이 다 도망친 줄 알고 자결하라고 했어요. 그랬을 때 바울과 실라가 뛰쳐나와서 말리잖아요. 간수는요, 이 사람들을 보고 신선한 충격을 받습니다. 도대체 저 사람들이 뭐지?
간수는 밤에 그 죄수였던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을 찬송한 걸 들었어요. 매들 두들겨 맞고도 하나님께 찬송하는 소리를 들었다고요. 옥문이 열렸어요. 도망쳐야 되잖아요. 근데 그 안에 그대로 있는 걸 본 거예요. 이 사람들 뭐지? 뭐 때문에 이렇게 담담하지? 뭐 때문에 이렇게 담대하지? 그런 마음을 품었던 거예요. 그래서 간수는 바울과 실라에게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느냐고 묻죠. 그랬을 때 그들이 뭐라 그럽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래야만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렇게 선포했던 거예요. 이걸 계기로 간수와 그의 집안 식구가 다 예수님 믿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무엇 때문입니까? 간수 눈에 그들이 달라 보였기 때문이에요. 이런 상황인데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담대하게 행동하는 모습이 부럽기 때문이에요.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산다면요, 나 자신도 행복하고 세상도 부러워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민수기를 보면요, 하나님께서 축복을 보이시는 장면이 나와요. 대표적으로 제사장의 축복이 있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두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처럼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바라신다는 거예요. 은혜와 평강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이 축복을 보면 얼마나 하나님이 우리를 친밀하게 여기신지 알 수 있어요. 마치 부모가 자녀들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평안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축복 속에 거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그렇게 늘 바라보듯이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바라보신다는 거예요. 근데 민수기에는 제사장의 축복만 있는 게 아니에요. 복술가였던 발람이 축복한 내용도 나옵니다. 발람은 크게 세 번 축복을 합니다. 저는 앞으로 삼 주간을 거쳐서 복술가 발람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한 축복을 차례로 나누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요, 오늘은 첫 번째 축복을 살펴보려고 해요. 그러기 전에 우선 왜 복술가 발람이 이스라엘을 축복해야 되는지 그 배경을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가나안 땅 정복에 실패하죠. 그리고 사십 년간 광야 생활을 하다가 다시 한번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는 기회를 얻어요. 그들은 가나안 땅을 전진하는 과정에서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을 차례로 격퇴해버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좋은 일이에요, 나쁜 일이에요? 아주 좋은 일이죠. 너무 기쁜 거예요. 그러나 반대로 이스라엘의 승리가 너무나 두려운 자들이 있었어요. 대표적으로 모압 왕국이에요. 모압 왕 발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강력한 왕국을 차례로 무찌르고 자기 땅인 모압 평지에 진을 친 것이 너무나 두려웠어요. 그래서 어떻게 할지 몰랐어요. 왜요? 다음 차례는 누구예요? 모압 왕국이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도저히 자신의 군사력을 이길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특단의 조치를 취합니다. 당대의 유명한 복술가 발람을 영입하기로 한 거예요. 당시에는 발람 같은 복술가가 축복과 저주를 선포하면 그대로 된다고 믿었어요. 그래서 발람 왕도 복술가 발람을 불러들여서 그의 입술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게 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사절단을 보내서 발람을 찾아가게 하죠. 사절단은 발람을 만나서 왕의 뜻을 전해요. 특히 이런 말을 전합니다. 그가, 그대가 복을 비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한 자는 저주를 받을 줄 내가 안다는 거예요. 발람 왕이 그런 뜻을 사절단을 통해서 전한 거예요. 그럼 이건 무슨 뜻이에요? 축복과 저주는 누구의 손에 달려있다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발람에게. 복수가 발람에게 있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정작 하나님께서는 발람에게 나타나시더니 사절단을 따라가지 말라고 하시는 거예요. 또 이스라엘은 복을 받은 백성이기 때문에 절대로 그들을 저주해서는 안 된다고 했어요. 이 때문에 발람은요, 사절단을 따라가고 싶었지만 어쩔 수 없이 포기해야 했어요. 그러자 모압 왕도 포기하지 않아요. 또다시 사절단을 보내요. 그리고는 더 큰 제안을 해요. 만약 나에게 와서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한다면은 네가 원하는 거 다 해줄게. 그런 거예요. 발람은 가고 싶을까요? 가기 싫을까요? 너무 가고 싶어요. 가기만 하면은 부귀영화를 누릴 수 있잖아요. 그런데 가지 못해요. 선뜻 나서지 못하는 거예요. 누구 때문이에요? 하나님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눈치만 보고 있어요. 근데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따라가라고 허락하세요. 너무 발람은 기분이 좋아요. 하지만 한 가지 조건을 달죠. 어떤 조건입니까? 반드시 내가 너에게 하는 말만 해야 한다는 거예요. 발람은 너무 기분 좋아가지고 어쨌든 아침에 나귀를 타고 떠났어요. 근데 길을 가는 도중에 손에 칼을 들고 있는 하나님의 사자를 만난 거예요. 그는 너무 두려웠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해요. 제가 가는 게 잘못이라면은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의 사자가 뭐라 그래요? 그냥 가. 그러는 거예요. 가는 건 좋아. 그러나 한 가지만 명심해. 내가 하는 말만 전해. 이처럼 전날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다시 한번 반복한 거예요. 자, 처음에 발람은 기분 좋게 떠났어요. 근데 문제가 생겼어요. 너무 머리가 복잡해요. 왜 그럴까요? 자기가 부귀영화를 누리려면 누구 말을 따라야 돼요?
발락왕의 말을 따라야 되잖아요. 근데 발락왕의 뜻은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저주하는 거잖아요. 근데 발람은 알아요. 하나님의 뜻이 뭔지를 알아요. 하나님의 뜻은 뭡니까? 저주가 아니라 축복이에요. 절대로 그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저주할 수가 없어요. 머리가 아픈 거예요. 명령 안 들으면 목숨을 부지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한 거예요. 이러저러 저러저러 못하는 상황이 된 거예요. 결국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로 하죠. 목숨을 잃으면 명예고 돈이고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래서 발람은요, 발락왕을 처음 만났을 때 이렇게 말했던 거예요. 내가 오기는 하였으나 무엇을 말할 능력이 있으리까? 하나님이 내 입에 주시는 말씀, 그것을 말할 뿐이니다. 처음 발락왕은 그게 무슨 말인지 몰랐어요. 일단 발람이 왔기 때문에 이젠 됐다 싶었어요. 그래서 서둘러서 발람을 데리고 이스라엘 진영이 내다보이는 바알 산당으로 올라갔어요. 그런 다음에 발람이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저주하기를 기다렸단 말이에요. 하지만 그의 바람대로 되지 않았어요. 먼저 발람은요, 모압 왕이 자기를 여기까지 데려와서 이스라엘을 저주하고 꾸짖어달라고 했지만 하나님이 저주하지 않으시는데 어떻게 저들을 저주하고 꾸짖겠냐고 했어요. 모압 왕은 저주를 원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기 때문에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발락왕은 발람에게 뭐라 그랬어요? 그대가 복을 빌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하는 자는 저주받는 줄 내가 안다 했잖아요. 축복과 저주의 권세가 누구에게 있다고 믿었어요? 발람에게 있다고 믿었잖아요. 근데 정작 발람의 입술에서는 뭐가 나와요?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저주하지 않으시는데 어떻게 내가 저주할 수 있겠느냐는 거예요. 자, 그럼 축복과 저주의 권세는 누구에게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있다는 거죠. 발락왕은 자기 권력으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돈이면 다 된다 생각했어요. 그런데 보세요. 그의 뜻대로 되지 않죠. 무엇 때문입니까? 하나님께서 이 모든 상황을 주도하고 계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모든 상황을 통제하고 계셨어요. 하나님은 누구 편이에요? 이스라엘 편이에요. 그러니 복수와 발람도 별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발람의 입술을 주관하셔서 오히려 축복을 선포하게 하셨어요. 근데 정작 모압 평지에서 진을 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걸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발락왕이 무슨 계략을 꾸미는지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그들에게 저주를 선포하라는 걸 몰랐어요. 하지만 누가 그들을 지켜주고 있어요? 하나님이 지켜주고 계세요. 이거야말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축복받은 증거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발락왕의 계략을 오히려 역이용해서 이스라엘을 축복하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이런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처럼 하나님은요, 악을 선으로 바꾸셔서 우리를 높여주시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예가 창세기에 나와요. 요셉의 이야기죠. 요셉 보세요. 형들이 요셉을 시기하고 질투해가지고 구덩이에 쳐 넣어버리잖아요. 죽이려고 했어요. 근데 차마 죽이지 못하고 팔아버리죠. 그래서 요셉은 어디로 끌려갑니까? 애굽 땅에 끌려가요. 거기에서 노예가 돼서 생활합니다. 그런 다음에 모함에 의해서 감옥에 들어가요. 수년간 감옥에서 지내야 했어요. 하지만 극적으로 감옥에서 나오게 되고 애굽의 총리가 되잖아요. 그런 애굽의 총리가 돼서 애굽만 아니라 그 주변 나라를 기근에서 해방시켜주죠. 그런 과정에서 형들을 만나죠. 요셉은 형들을 어떻게 합니까? 용서하죠. 하지만 형들 마음속에는 용서를 받았지만 늘 불안한 게 있었어요. 왜 불안합니까? 요셉에게는 힘이 있잖아요. 언제든지 기분 상하면은 자기를 죽일 수 있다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형들이 요셉을 찾아가서 더 이상 우리는 형들이 아닙니다. 형님이 아니라 종으로 섬기겠습니다. 그러잖아요. 그랬을 때 요셉이 뭐라 그럽니까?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 나를 헤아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지 않았습니까? 염려하지 마세요. 내가 당신과 당신의 자녀들을 잘 돌보겠습니다. 그러잖아요. 요셉은 뭘 한 거예요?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한 거예요. 그의 삶을 인도하셨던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거예요. 악을 선으로 바꾸셨어요. 우리도 악을 선으로 바꾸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해야 되는 거예요. 세상이 어렵고 힘들수록 자포자기하지 말고 하나님이 선하게 이끄실 역사를 기대해야 되는 거예요. 또 나를 택하시고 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소망을 품으며 살아가야 돼요. 하나님은요, 나를 저주하는 자를 물리쳐주세요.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께서 결국 당신의 자녀를 높여주신다고요. 그러니까 근심하지 말고 오히려 강하고 담대해야 되는 거예요. 누군가가 나를 무너뜨려 할 수 있어요. 세상에는 질투와 시기심이 얼마나 많아요. 경쟁이 얼마나 심해요. 그러다 보니까 늘 나를 짓밟으려는 세력이 주변에 있어요. 내가 무너지는 것을 기뻐하는 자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주눅이 들어요. 마치 내가 불행한 사람처럼 느껴져요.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누굴 바라봐야 돼요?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하나님이 나를 복주셨다고 믿어야 돼요. 하나님은 나를 지켜주시고 악을 선으로 바꾸신다는 그 믿음을 붙들어야 돼요. 절대로 악한 것에 말려들지 마세요. 담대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생 여정에도 이해할 수 없고 받아들이기 힘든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억울한 일을 겪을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면 누군가를 미워하고 증오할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이런 상황도 뭘로 바꾸신다고요? 선으로 바꾸셔서 우리를 높여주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의 자녀는요, 하나님이 지켜주세요. 이 믿음이 확고하다면 살 수 있어요. 하나님이 당신의 손을 내밀어 주셔서 내 손을 잡아주세요. 우리가 누구예요? 하나님의 자녀라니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이름을 아신다니까요. 복수가 발람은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이렇게 축복했어요. 내가 바위 위에서 그들을 보며 작은 산에서 그들을 바라보니 이 백성은 홀로 살 것이라. 그를 여러 민족 중에 하나로 여기지 아니하리로다. 야곱의 티끌을 누가 능히 세며 이스라엘 사분의 일을 누가 능히 셀꼬. 나는 의인의 죽음을 죽기 원하며 나의 종말이 그와 같기를 바라노라. 자, 보세요. 발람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기는커녕 오히려 뭐하고 있어요? 부러워하고 있어요. 뭐하고 있다고요? 부러워하고 있다고요. 그는 이스라엘 민족이 홀로 살 것이다 했어요. 이것은 그들이 세상과 격리돼서 살 것이라는 뜻이 아니에요. 특별히 구별된 민족이라는 뜻이에요. 어떻게 구별됐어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백성으로 구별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축복과 보호하심을 받고 있어요. 그러니 과연 저들과 견줄 만한 민족이 세상에 어디 있겠느냐는 거예요. 발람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땅에 티끌만큼 해를 수 없다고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육하고 번성한 것을 직접 두 눈으로 보게, 보게 된 거예요. 그러자 발락은요, 너무 당혹스러워서 발람을 향해서 묻는 거예요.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라 했더니 왜 축복하자는 거예요? 그랬을 때 발람은 이렇게 말해요. 여호와께서 내 입에 주신 말씀을 내가 어찌 말하지 아니할 수 있으리까. 이처럼 그런 다시 한번 축복과 저주의 권세가 누구에게 있다고 분명히 밝힌 거예요? 하나님께 있다고 밝힌 거예요. 게다가 이렇게 고백하죠. 나의 종말이 그와 같기를 바라노라. 무슨 뜻인가요? 이처럼 내 여생도 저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았으면 좋겠다, 이런 소망을 드러낸 거예요. 그럼 왜 이런 생각을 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나 부러웠기 때문이에요. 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있다는 걸 알았어요. 그는 발락왕의 요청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려고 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의 계획을 막아버려요. 그는 이걸 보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고 그들을 친히 지켜주고 계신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러니 그들이 부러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기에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기하는 마음도 들어있어요. 그는 이렇게 말해요. 나의 종말이 그와 같기를 원한다 했어요. 왜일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끝까지 지켜줄 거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끝까지 지켜주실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스라엘의 끝은 뭡니까? 해피엔딩이죠.
이스라엘 끝은 좋은 거예요. 그래서 발람은 자기 인생도 이스라엘처럼 해피엔딩으로 끝나면 좋겠다는 바람을 전했던 겁니다. 이거야말로 하나님을 믿는 성도의 행복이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나를 끝까지 지켜주신다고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미래도 결국 해피엔딩이에요. 하나님의 자녀가 누리는 것은요, 저주가 아니라 축복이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우리는요, 이 땅의 해피엔딩을 넘어서 영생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면서 행복하다고 느낀 적 있습니까? 감사한 마음이 든 적이 있었나요? 많은 사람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요, 나는 누구인지, 내가 어디서 와서 도대체 무엇을 해야 되고 어디로 가는지를 몰라서 방황해요. 하지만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으면요, 그런 방황은 더 이상 나를 지배하지 못합니다. 성공했느냐, 실패했느냐, 그런 세상의 평가는 그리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느냐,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하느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 아무리 세상이 나를 저주하고 비난해도 하나님이 내게 복 주시면 그걸로 충분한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복 주셨잖아요. 세상이 저주한다고 해서 그 영향을 받겠어요? 아무 상관없어요. 하나님은 나의 방패가 되어주시고 내 손을 붙잡아 주시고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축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택하시고 나와 함께 하신다면 어느 누구도 나를 저주할 수 없습니다. 설령 저주한다 하더라도 전혀 영향이 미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면 이미 나는 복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복받은 사람이에요. 이 진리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래서 늘 하나님의 축복을 바라면서 이렇게 고백하세요. 나는 복 있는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께 복받은 사람이다. 이렇게 고백하세요. 여러분, 몇 번 고백하면 좋을까요? 천 번도 좋고 만 번도 좋아요. 계속 주님께서 나를 부르실 때까지 이 고백만 하고 사세요. 어렵고 힘들 때일수록, 고통스러울수록, 막막할수록 고백하세요. 나는 하나님께 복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계속해서 고백하세요. 입술로 고백하세요. 그리고 마음으로 믿으세요. 그게 우리의 인생을 바꿔놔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아세요. 여러분의 이름을 아시고 여러분을 복되게 하셨어요. 우리는 축복받은 사람이에요. 어떤 것도 나를 저주할 수 없어요. 근데 문제는 뭔지 아세요? 자꾸 사탄이 유혹하는 거예요. 너는 저주받은 인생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너와 함께 하시지 않아. 자꾸 그렇게 유혹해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어요. 우리를 자녀로 삼아 주셨고 이미 우리를 복되게 하셨어요. 문제는 뭐냐면은 상황이 아니에요. 내 자신이에요. 내가 하나님께 복받은 사람이라는 믿음을 고백하고 있느냐는 거예요. 끊임없이 고백하고 있느냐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세요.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축복을 보이세요. 나는 복 있는 사람이라고 선포하세요. 천 번도 좋고 만 번도 좋아요. 계속해서 나는 복받은 사람이라고 고백하며 사시길 바랍니다. 아무리 세상이 어렵고 복잡해도, 상황이 이상하게 돌아가고 뭔가 내가 뜻대로 되지 않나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 편이세요. 늘 이거 한 가지만 명심하세요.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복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 세상의 기준과 상황에 흔들지 말고 담대하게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복 주시는데 누가 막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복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평생의 삶 가운데 내가 축복받은 인생임을 고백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